Lineage two The Channel 위브.
이전에 자태를 꼭 타고 합류하셔야 돼요. 디온 막 남문에서 막 걸어오고 그러면 다 따이니까 걸어오시면 안 되고 자태를 타고 꼭 합류하셔야 됩니다. 파티원들 주지시켜 주십시오. 디온 남문 적 규모. 문에 적 세 파가량 들어갔고요. 자, 전령 앞에 가서 적 때립니다. 가. 껄떡이. 단속이. 바로 뚫어. 뚫린다. 뚫린다. 애부적 버리고. 스턴. 무적하면 따. 따. 넘깁니다. 다 뚫렸고. 오케이. 뒤에 걷어내. 연동이별. 연동이별. 나가면 안돼. 나가면 안돼. 전장 밖으로 나가면 안돼. 들어오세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나가서 칩니다. 족밥들이야. 쳐. 걷어. 어, 쳐, 쳐. 괜찮아. 그냥 쳐. 죽여. 어, 얼마 없어. 소교. 소교 무적. 연화. 연화 안 잡히고. 버디. 뚫어내. 버디 무적. 다시 소교. 다시 소교. 다시. 조조도 있고 소교. 소교 찍. 자, 버디. 도미 배틀. 조조 봅니다. 조조. 조조 안 잡히고. 연화. 연화 찍. 소교. 소교 찍. 버디. 버디 안 잡히고. 호니. 자, 우리 파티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전장 안으로. 전장 안으로 들어가. 전장 안으로 들어가요. 아카형이 파티 복귀합니다. 청명이 파티 복귀합니다. 전장 안으로 들어와. 들어와. 전장 안으로 들어와서 교전에 안으로 들어와. 자, 부활하면서. 자, 안나 부활하고 부활해주고 들어와. 아카형 파티, 청명형 파티 복귀합니다. 디온성 복귀합니다. 전장 안으로 들어와서 교전해야 됩니다. 자, 안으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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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되니까 안으로 들어와. 택시를 올리세요. 택시를 올리세요. 어, 안으로 더 들어와. 더 들어와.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 더 들어가자. 들어가자. 청명 파티, 악한 파티 복귀합니다. 레드크시 파티 저 박인태 떠나면 안 됩니다. 악명이 나왔다. 자, 하탱이. 하탱이 먼저 뚫는다. 자, 이도 이도 쳐봐. 옆에 짠지 먼저. 짠지 짠지. 자, 도미 배틀 뒤로 오면 얘기해줘. 한 열한 시쯤 되면 얘기해줘. 짠지 찍. 하탱이 별.
옆에 짠지 다시 짠지 뒤졌고 하탱이 애들 배틀 중. 하탱이 뚫렸다. 야, 이도 버리고 로신이별. 자, 애들 뚫고 들어간다. 야, 계속 시간 끌어줘. 오케이, 이도 버리고. 자, 네코로빈. 자, 족밥들 따야 돼. 족밥들 족밥들. 자, 네코로빈 거시기 중. 나 엑셀. 자, 자배 중. 네코 탱스킬 중. 삼 초 전. 그냥 치자. 자, 네코 넘어간다. 네코 다시 봅니다. 네코 네코. 어? 적들은 안돼. 우리만 돼. 깃털이야, 깃털. 다시 네코 안 잡히고. 조밥들 먼저 치세요. 자, 지환이. 자, 영화 타라고. 영화 타라고. 누리안 초대해봐. 영화 탈. 초대 누리안. 아, 씨발 뒤졌다. 자, 초대녀가 저 창문 뚫고 있다. 자, 누리안. 자, 누리안 부, 어. 자, 누리안 찍고 뭐 해봐. 누리안 찍고 뭐 해봐. 자, 누리안 찍고 뭐 해봐. 배틀 올립니다. 배틀. Assault. 누리안 탈. 시크. 초대 영화. 이도. 이도 뭐 다 끝났다. 배틀 때 넘기자. 넘어간다. 데미지 들어간다. 십만. 오케이, 이도 잭. 자, 송이. 나 엑셀. 오케이. 자, 최대한, 최대한 막어. 자, 로신이 봅니다. 로신이. 넘기자. 다 끝났다, 저 새끼. 로신이 안 잡히고, 가디. 가디 버리고요. 찌기. 버리고 로신이 다시 봅니다. 연재, 연재 먼저 치자. 연재 먼저. 연재. 넘어간다. 도미 배틀 왔어? 어, 도미 배틀 뿌려. 필셔님 각인 때 잘 지키세요. 각인 때 아직 병력 안 들어오고. 연재 먼저. 연재 옷달 따주고, 스턴, 사일, 루트. 연재 넘깁니다. 연재 찍, 로신이 별, 로신이 커졌다. 로신이 옷달. 다시 연재 봅니다. 연재, 연재. 연재 이십만 넘어가. 연재 찍, 다시 로신이. 치면 넘어간다. 그냥 쓰나미야. 얘들 힐러 없다. 로신이 쳐.
로신 타겟 안 잡히고. 연인이, 연인이. 자, 다시 로신이. 넘기자. 넘겨야 돼. 로신이 세븐 견제 계속 해주고. 자, 부활 먼저 하자. 필기형 부활하세요. 뭐 딴 거 하지 마시고. 어. 자, 부활 먼저 하세요. 자, 로신이 끝. 아, 아, 잠깐, 나도 부활. 자, 깃털로 일어나면 돼요. 깃털로. 깃털로 일어나. 깃털 돼. 어, 아니야. 보고 있어. 가기 때 보고 있어. 킬세인 파티도 있고. 자, 지환이. 자, 족밥들부터 쳐. 오케이. 안으로 들어갈게요. 안으로 들어갑니다. 각인대 이 층으로 들어갑니다. 각인대 이 층으로 들어갑니다. 성탈 돌려줘요. 밑에? 일 층에? 오케이. 잠깐만. 일 층 정리합니다. 다 정리됐지? 오케이. 성탈 시간 체크 잘해주세요. 각인대 이 층 가서 자리 잡습니다. 킬세인 파티가 다, 아, 자, 다 원거리 파티가 어디, 누구네 파티지? 다 원거리 파티가? 악한형님 파티가 다 원거리인가? 자, 이도, 이도. 채무 쓰고 올라온다. 나 피작 좀 할게. 피작. 자, 우리, 우리 탱스킬 돼? 밀대. 오케이. 자, 자, 무적 올려. 판무, 판무 올려! 이도. 이도 버리고 옆에 조조. 조조 탱스킬 중. 아니, 아니야. 나, 나만, 나만 나와 있어. 잠깐만 기다려. 일 번 올려. 일 번 올려. 오케이. 자, 영화 탈. 영화 죽지 말고 있어. 초대. 군. 어, 보고 있어. 오케이. 견제 계속 해주고. 계란말이 안 되고. 가디. 팔 초 전. 일 초 전. 올려줘야 돼. 올려줘야 돼. 흑마 없다. 흑마 치자. 올렸어? 악군이 올렸어? 아, 초대 악군. 초대 악군. 어, 미안해. 자, 올려줘. 영화 죽었다고? 자, 영화 죽었다고? 자텔 찍고 와. 오케이. 이도. 이도 맞다, 이중. 버리고 가디. 가디 버리고 뒤에 하탱이.
하탱이. 하탱이 무적중. 잠깐, 쳐. 끝났어. 셔츠가리 했다. 아, 죽었다. 자텔 찍고 올게. 사망자 자텔 찍고 계속 합류하자. 성, 성탈 시간 체크해. 한 사 분 남았나? 사망자 자텔 찍고 계속 합류해야 됩니다. 다 뛰어들어가. 자, 우리 일 층으로 내려가자. 일 층으로 들어가자. 어. 저 콜. 저 콜. 오케이. 자, 사망자 성 누르셔도 돼요. 사망자 성 누르셔도 됩니다. 오른쪽으로 올라간다. 개, 개마린. 개마린. 이거 한번 따볼래? 개마린? 죽이자. 다네. 다네. 다네 넘어간다. 다네 오딸. 이도. 이도 맞다이. 아, 아니, 하지마. 일 번 탱스킬 준비. 일 번 탱스킬 준비. 올려. 자, 영화 탈해봐. 영화 탈해봐. 초대 누리안. 배틀 올립니다. 배틀. 어셀트. 올렸어. 누리안 탈. 초대 영화. 애들 탱스킬 중. 각자 생존기 올려. 각자 생존기 올려. P. 짝. 이도 탱스킬 중. 자, 영화 탈해봐. 저, 탱스킬 되는 거 뭐지? 초대 기막당. 자, 이도, 이도 무적 한번 딸까? 어, 올려, 올려, 올려. 앞으로 최대한 밀착해봐. 오케이. 이도, 이도 뒤졌고. 자, 로신이. 하탱이 먼저 뚫자. 하탱이. 하탱이. 자, 초대 영화. 초대, 자, 잠깐. 오케이. 자, 영화 파티 일단 받아봐. 오케이. 자, 리즈, 파, 아, 영화 탈해봐. 다시 리즈. 베테랑 아차리 다 올려. 하탱이 뚫렸다. 넘긴다. 안 봐. 로신이.
자, 영화 파티. 영화 동의 배틀 올린다. 하탱이 뚫렸다. 하탱이 찍. 됐어. 밑으로 쑤시고 내려간다. 가디 버리고 쑤시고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 뒤에, 뒤부터 자르고 들어간다. 연하. 음사 보냅니다. 옆에 소교. 반대쪽, 반대쪽 이 층 지원한다. 소교. 죽이면서. 자, 올라가. 자, 버리고 위로 올라가. 가격대 잘 보고. 버디. 버디 무적의 탱식 일 중. 가격대 일단 깨끗. 크루 버리고 찍 버리고. 버디. 버디 무적 중. 자, 버리고 안으로 들어가. 탱스킬 중. 오케이, 다 정리됐네. 어, 오케이. 어, 말 못 찍어. 오케이. 잘 막았어. 음흠. 자, 다시. 어, 적들 남은 직결 중. 자, 다시 자리 잡고요. 애들 들어옵니다. 하탱이. 애들 부적 중. 애들 판무 중. 자, 자, 최대한 안 맞게 저, 좀 유지하면서. 자, 나가면 안 돼. 기다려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아직 기다려요. 자, 하탱이. 배틀 올라오고는 올릴 거야. 기다려. 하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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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동이 배틀 뿌려버려. 동이 배틀 뿌려버려. 어. 했어? 안 올라왔어. 노, 어, 녹턴했어. 동이 배틀 올려. 오케이. 다리 버리고 하탱이 봅니다. 하탱이. 스킬 왜 탱스킬을 안 쓰냐. 오케이. 자, 영화 타래봐. 초대 두리안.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안 된다. 자, 리즈 파티. 이도. 자, 일 번 탱스킬 올려. 그냥 올려. 오케이. 올려. 리즈 했어? 리즈. 오케이. 카이도 탱스킬 중이야. 옆에 엄새끼 치자. 지환이. 어, 사망자 마을 찍고. 자, 지환이. 연지 없다. 다시 이도.
연재. 연재 넘기자. 연재 오딸. 루트. 사일. 자, 텐시킬 되는 거. 기막군 되나? 자, 이도. 자, 초대 다비곰. 초대, 초대 다비곰. 자, 로신이. 자, 자, 엄색게 짜. 다, 자, 다네. 다네. 다네 콜. 자, 가디. 가디 버리고 이도. 자, 이도. 이도 넘기자. 이도 부적 따, 따줘. 어, 오로, 바로바로 올려. 파티 들어오면. 자. 자, 이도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 넘긴다. 이도 넘겨야 돼. 세븐 다 보여야 돼. 커졌다. 스턴, 사일. 자, 넘기자. 초대 영화. 영화 배틀 안 왔지? 오케이. 자, 이도 세븐, 세븐 계속 견제. 이도 세븐 계속 견제. 넘겨야 돼. 어, 사망자, 사망자 마을 찍고 계속 합류합니다. 계속 합류해야 돼요. 이도 부족 한번 따고. 이도 넘겨야 된다. 애들 힐러 없다. 이도 넘겨야 돼. 넘겨야 돼. 오케이. 이도 찍. 짠지. 단속이, 단속이. 필수 소싱 안 되고. 저 밑에 크루, 소교. 오케이. 자, 연도. 연도 안 잡히고. 연도, 연도 안 잡히고. 개파리. 자, 어설 되는 거 체크해보자. 어설 되는 거 체크해보자. 연도. 내려와서 다 밀어. 연도, 연도 부적 중. 연인이 루트 바를게. 찌기. 이제 콜한다. 너무, 너무 깊게 추격하지 마세요. 너무 깊게 추격하지 마세요. 자, 야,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이 층으로. 이 층에. 아니야, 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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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애들 출발하면, 출발하면 그때 들어오면 돼요. 자, 사망자 마을 찍고 합류, 마을 찍고 합류하셔야 됩니다. 저 성, 성텔 시간 많이 남았어요. 적들 들어옵니다. 우리 assault가 안 돼. 하탱이별. Assault 안 돼. 크다. 하탱이별. 하탱이 뚫렸다. 다시. 무적 올려. 태식은 안 되지. 자, 영화 탈해봐. 초대 약군. 아, 어, 약군 올려.
자, 코니 타라고 초대 영화. 오케이. 라손이 무적중. 라손이 안되고. 계란말이 무적 따봐 이거. 오케이. 지환이 무적중. 오케이. 네코로빈 잡으러 간다. 동이 배틀 올려. 잠깐만, 안, 안 움직여 나. 파도 기다려요. 네코로빈 탱스킬 중 십이 초 전. 탱스킬 올려. 올려줘. 어, 네코로빈 십 초 전. 잡자이. 껄떡이. 껄떡이 무적. 못달. 맞지? 옆에 네코. 네코 콜. 안바. 하탱이. 이도 무적이야. 버리고 하탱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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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도, 저 세븐, 세븐도 안 돼. 어, 죽으면 안 돼. 사망자 성, 사망자 성, 사망자 성 찍고 합류. 성태 얼마 남았다고? 오케이, 사망자 성. 이도 넘기자. 넘어가, 이 개새끼야. 성 빠르게. 사망자 성. 죽을 건 빨리 죽고, 빨리 죽고 눌러, 성. 자, 영화탈. 영화탈. 초대 누리한 어설트 올립니다. 어설트. 얼마 남았다고? 성, 성태? 오케이. 배틀. 누리한 탈. 자, 올라가 다시. 초대 영화. 야, 저 새끼, 야, 초대, 초대 들어왔다. 어, 저 새끼 밀대를 다 잡았어. 우리 일 층으로 들어와. 가게 때 일 층으로 들어와. 하탱이. 이 층으로 올라가자. 우리 이 층으로 올라가자. 다시 이 층으로 올라가자. 이 층으로 올라와야 돼. 저 세자빈이랑 얘들 겐시에 밀대 죽은 데 위로. 초, 초기 있던 자리로. 면제. 자, 올라가자. 오케이. 자, 보고 올라가. 연동이. 넘기자. 연동이 안 잡히고. 이도. 이도 칩니다. 넘겨야 돼. 짠지 먼저. 짠지. 다시 짠지 먼저. 짠지 안 잡히고. 짠지. 짠지 루트 발랐어. 루트. 사일. 넘기자. 짠지 엑셀 중. 넘겨야 돼. 옆에 가디. 짠지 먼저. 짠지. 짠지 무적 중. 이도 쳐. 이도 쳐.
자, 밑으로 내려가자. 밑으로 내려가자. 내려가, 내려가 지원. 오케이. 자, 영화 타라고 초대 다비곰. 초대 다비곰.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 자, 필경형 마을 찍고 빠른 합류. 자, 연동이. 형, 제 옆에서 떨어지지 마세요. 필경이 형. 나, 형 가서 죽으면 우리 전멸이에요. 자, 로신이. 타래. 다, 다이에선 빨빨 타라고. 사망자 마을 찍고 빠른 합류. 자, 이동. 어, 계속 합류해야 돼. 계속 먼술을 써서 합류해줘야 돼. 각자 각자 알아서 합류해줘. 오케이. 자, 이동. 자, 초대 영화. 어, 다 잡혀도 되니까 계속 합류해줘. 자, 이제 엑셀. 오케이. 시간 계속 끌어주고. 아, 잡을 수 있는 야들이 먼저 따. 자, 배틀 저기서 올려, 올려. 가운데서 그냥 올려, 올려버려. 야들이들 먼저 따야 돼. 부활 안 돼. 사망자 말 찍고 계속 합류해줘. 안, 안 돼. 부활 안 돼. 어, 밀렸는데 아직 다 밀린 건 아니고. 성태 시간 체크해야 돼. 오케이. 자, 사망자 계속 마을 찍고 합류해야 됩니다. 계속 합류해야 돼. 아, 이도 새끼 이거 씨발놈이 커졌다. 나도 마을. 자, 영화 타래고. 영화 타래봐. 저 전령 앞에, 우리 전령 앞에 있는 인원 전령 앞으로 모여. 초대, 초대, 초대 수지. 초대 수지 올려. 올려, 수지 올려. 악당 일로 와봐. 악당 일로 와봐. 수지 찍고 와봐. 수지 올려. 배틀 다 올려. 다 올려. 어, 올려. 올렸어? 자, 가. 영화 파티. 다 들어간다. 오케이. 가, 초, 초대장 각인 중. 그냥 뛰어. 뛰어들어가. 초대장 각인 중. 그냥 뛰어들어가. 뛰어들어가. 초대장 각인 중. 뛰어야 돼. 교전할 시간 없어. 나 삼십 초. 오케이. 일단 캔. 다 뛰어들어가. 각인 때, 각인 때 가서 교전해. 뛰어들어가. 각인 때 가서 교전해.
나, 나 무적중 한번 따봐. 도미 배틀 뿌려. 오케이. 버드리치. 왼쪽 위로 올라간다. 왼쪽 위로 올라간다. 자, 위로. 이 층으로 올라간다. 오케이, 정리만. 다시 앞에, 앞에 있는 병력까지 다 걷어냅니다. 앞으로, 앞으로. 전령 앞에까지 갑니다. 전령 앞에까지 갑니다. 밖에 있는 적, 적들까지 다 확인할게요. 밖으로 나갑니다. 밖으로 나오십시오. 외성문 앞으로, 외성문 밖으로 나갑니다. 형 어디신데요? 마을 자텔 찍고 오시라니까 왜 마을 문 앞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자텔, 자, 자텔 앞에까지 갑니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그 정말 하지 마시고 안으로 들어오세요. 자, 밖으로 나가서 밉니다. 밖으로 나가서 밉니다. 밀어. 어, 있어. 강의때 있어. 개파리. 필소싱 아군이야. 개파리 하나씩 넘겨. 개파리 오딸. 자, 밖으로 나가면 안 돼. 밖으로 나가면 안 돼. 성태 시간 체크. 안으로 들어가자. 전장 아래쪽 교전. 이도. 필경형 어디죠? 아, 일로 와, 일로 좀 와보세요. 저 찍고 안으로 와, 와보세요. 안, 안 된다고 하지 마시고. 어. 그러니까 요령껏 안으로 잘 붙, 붙으세요. 파티원 앞쪽으로. 파티원 쪽으로. 안 된다고 하지 마시고요. 뒤로 빠지세요. 전장 안에서 교전합니다. 전장 안에서. 안으로 다 들어가세요. 성 이 층으로 들어가세요. 안으로 빠지면서 빠지면서. 성태 삼 분 전. 자, 들어가면서 물으면서 물으면서 교전하세요. 물으면서 물으면서. 물으면서 한 번에 빠지지 마시고 물으면서 물으면서 교전.